안녕하세요. 오늘은 MIT로 두더지 잡기 게임을 해볼 수 있는데 그거를 오늘 코딩을 한번 해보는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Start New Project를 클릭해 줍시다. 두더지가 영어로 mole입니다. Mole game 해서 OK를 눌러줍니다. 들어가면 이렇게 디자인 화면이 보이게 됩니다. 먼저 하기 전에 파일을 업로드 해볼까요? 저는 이렇게 바탕화면에 하늘과 두더지 사진들을 갖고 있습니다. 두더지도 업로드를 해줍니다. 두더지와 하늘 사진이 업로드 되어 있습니다. 미디어에. Drawing and Animation에 캔버스를 갖고 와서 넣어줍니다. 근데 그림을 그리기에는, 그림이 들어가기에는 지금 칸이 너무 작아요. 그래서 칸을 너비를 넓혀주도록 하겠습니다. 눌러서 오케이. 그러면 넓어졌죠. 높이도 픽셀 해서 한 300 정도로 해서 이렇게 크게 판을 만들어 줍시다. 자, 그럼 캔버스에는 지금 백그라운드 이미지에는 아무것도 들어가 있지 않은 상태예요. None을 클릭을 해서 sky를 누른 후 이렇게 하늘 사진이 삽입됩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죠? 그 다음에 이제 두더지 사진을 넣고 싶어요. 두더지는 계속 움직여야 하니까 이미지 sprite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넣고요. 이미지 sprite는 이름을 mole 두더지로 바꿔주겠습니다. Picture이 none이라 되어 있어요. 두더지를 넣어줍니다. 움직일 수 있는 이미지 형태로 삽입이 됩니다. 네, 여기까지 하늘 사진과 두더지 사진을 잘 넣으셨겠죠? 그러면 이제 두더지를 잡고 나서 점수를 쌓고 다시 리셋 버튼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자, 레이아웃에 Horizontal Arrangement를 넣어줍니다. 지금 살짝 크니까 세로를 조금 50 정도로 줄여줬어요. 라벨 박스를 넣어줍니다. 이렇게 양옆에 나란히 들어가죠. 높이를 35 정도로 해도 괜찮을 것 같네요. 라벨 2는 이름을 바꿔주도록 할게요. 여기에 이제 점수가 들어가야 하니까 스코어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리고 라벨 1에 들어가야 할 내용은 점수 땡땡 text for 라벨 2에는 0을 삽입해줍니다. 0을 넣어야 오류가 나지 않고 1점씩 1점씩 계속 쌓일 수 있게 됩니다. 리셋 버튼이 있어야 해요. 버튼을 끌고 와서 넣어줍니다. 이 버튼의 이름도 바꿔주겠습니다.
버튼 리셋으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리고 들어가야 할 내용은 다시 하기, 뭐 초기화하기, 리셋과 같은 내용을 담아주시면 됩니다. 점수의 색깔을 디폴트 값에서 아니면 백그라운드 색깔도 바꿀 수 있습니다. 다시 하기도 색깔을 한번 바꿔볼까요? 핑크색으로. 두더지를 잡았을 때 사운드, 징 하는 효과를 넣기 위해선 사운드를 삽입해줍니다. Non Visible Component로 들어가 있고요. 저 두더지가 계속 매 초에 한 번씩 움직여야 돼요. 왔다 갔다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해야 돼요. 그 기능은 clock 기능에 있습니다. 얘도 삽입을 해주고요. 그러면 지금 보이지 않는 요소로 이 두 가지들이 들어가 있고 캔버스, 하늘 캔버스와 두더지, 그리고 점수판, 그리고 다시 하기 버튼까지 디자인 단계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작업이었습니다. 네, 이제 Blocks에 들어와서 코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제일 먼저 해야 할 작업은 clock이에요. Clock이 작동하기 시작했을 때 얘를 눌러서 얘를 갖고 끌고 나와줍니다. 그리고 이 친구를 move random 함수로 바꿔줘요. 그리고 다시 눌러보면 call move random이 생성되어 있습니다. 이 친구를 여기 찰카닥 끼워주고요. 그러면 나는 이제 랜덤하게 움직일 거야, clock이 타이머가 작동되기 시작하면 이라는 명령어가 완성되었어요. 랜덤하게 움직일 때 무엇을 해야 될까요? 바로 두더지가 움직여야겠죠. 몰 칸에 들어가서 move to 움직인다를 찾아줍니다. 끼워줍니다. 그러고 나서 x, y는 이제 x는 가로축, y는 세로축이에요. 어떻게 두더지가 움직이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끼워 맞추는 건데요. 일단 숫자가 들어가야 하는 건 맞겠죠. X축, Y축에는 숫자로 이루어져 있으니까요. 그럼 Math를 눌러봅시다. 근데 우리 랜덤으로 움직인다고 했어요. 그러면 어떤 특정한 값이 지정되는 것은 아닐 거예요. 그러면 여기 random integer from 1에서 100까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얘를 갖고 와서 X축에 끼워주고요. 복사 붙여넣기 해서 Y축에도 끼워줍니다. 그러면 1부터 100까지, X축에서 1부터 100까지 움직일 거야. Y축에서 1부터 100까지 움직일 거야 가 되는데요. 우리 스크린이 100까지 되는지는 알 수 없었어요. 그래서 이 친구들은 빼주고요. 쓰레기통에 잘 버려주면 됩니다. 그럼 1부터 몇 가지 움직일 거냐? X축은 가로를 얘기하죠. 캔버스 탭에 들어가서 canvas width를 골라서 넣어줍니다. Y축도 마찬가지겠죠. 이때는 높이가 되겠네요. 틀을 찾아서 놔줍니다. 네, 이렇게까지 한 것이 두더지가 랜덤으로 움직이는 것에 대한 코딩을 완료한 것입니다. 네, 지금까지 잘 따라오셨죠? 그럼 이제 우리 게임을 진행하다가 두더지를 터치했어요. 그럴 때 우리는 진동이 느껴져야 하고 점수판에 점수가 1점 쌓여야 합니다. 그 코딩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우린 두더지를 터치를 해야 되니까 두더지 탭에서 찾아봅시다. 두더지를 터치했을 때 어떠한 작업이 일어나야 하냐? 진동이 먼저 일어나야겠죠. 진동은 우리 사운드에서 맡고 있었습니다. Vibrate를 찾아서 꽂아줍니다. 얼만큼, 몇 초 진동이 일어날 것이냐. 네, 숫자 칩을 꽂아주고 저는 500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점수판에 1점이 이제 늘어나야 한다 했어요. 그럼 우리 점수판은 뭐였죠? 스코어였습니다. 스코어판에 세팅이 돼야 합니다. 텍스트가 set score text to를 찾아서 아래에 꽂아줍니다. 그럼 지금 X가 뜨고 있어요. 뒤에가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이죠. 이제 점수판에는 기존에 있던 점수에서 1점씩 계속 늘어나야 하는 거니까 기존에 있던 점수도 세팅이 되어 있어야 하는 상태입니다. Math에서 더하기를 갖고 와서 넣어줍니다. 그리고 기존에 있던 점수를 세팅해주는 score text를 넣어서 꽂아줍니다. 그 후에 이제 우리는 1점씩 추가하기로 했었죠. 점수칩을 꽂아서 1점으로 변경시켜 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두더지를 터치했을 때 진동도 되고 점수판에 기존에 있는 점수에 고려해서 1점씩 추가되는 코딩을 완료했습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죠? 그럼 이제 리셋 버튼 그리고 화면이 켜졌을 때 코딩을 해야겠죠? 일단 화면이 초기화 되었을 때를 코딩을 해보겠습니다. 스크린 1이 초기화 되었을 때 call move random으로 두더지가 움직여야겠죠. 그리고 텍스트 판에는 0이라는 숫자가 세팅되어야 할 것입니다. set score text 2를 갖고 와서 끼워주고요. 뒤에 있는 거는 필요 없으니까 지우겠습니다. 0이라는 숫자가 삽입되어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0을 삽입해 줍니다. 네, 그럼 초기화 되었을 때의 세팅을 완료했고요. 초기화 버튼을 눌렀을 때 세팅도 진행을 해봐야겠죠? 버튼, 리셋 버튼을 눌렀을 때 똑같이 이 set 함수를 바꿔서 끼워주도록 합니다. 네, 이렇게 되면 전부 블록에 있는 모든 코딩들을 완료를 했고요. build 버튼을 눌러서 다운로드를 받습니다. 네, 다운로드를 누르면 이렇게 QR코드가 나옵니다. QR코드를 안드로이드 폰으로 인식을 해서 한번 작동되는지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 App Inventor 두더지 게임 코딩하는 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